슈라더를 다시 만난 날을 기념하며, 하, 자, 오늘은 특별히 우리의 심부름을 하고 수고한 저 친구에게도 한 잔 주지. 아!
한잔하시죠.
아, 마리 슈라더를 다시 만난 날을 기념하며 Prost.
Prost.
아하. 자, 이제 자네 얘기를 좀 해봐. 그 옷은 또 그게 뭐야?
선생님, 이거 얘기하자면 아주 길어요.
길어.
길어요.
다 해. 다 들어줄게.
선생님, 저요 온 세상을 돌아다녔어요.
온 세상을, 온 세상을 여자 혼자, 남자도 혼자 돌아다니면 위험한데 자넨 정말 보통 사람이 아니야.
온 세상을.
아!
근데 선생님 정말 이상해요. 이 옷만 바꿔 입었을 뿐인데 안 되는 일이 없더라고요. 여자 옷엔 닫혀 있는 모든 문들, 여자 옷엔 위험한 많은 길들, 그 문들을 그 길들을 걸어가기 위해 갈아입은 나의 옷, 보이지 않는 부정의 손길, 안 된다고 말하는 거절의 말들에 상처받지 않기 위해, 견뎌내기 위해 새 옷을 걸치고 내 길을 걸었어. 끝없이 펼쳐진 이 길을. 선생님, 근데요 이 옷만 바꿔 입었을 뿐인데 부정은 긍정으로, 거절은 허락으로 바뀌더라고요. 그렇게 세상을 걸으며 인생을 담은 집을 그리고 또 설계했죠. 그리고 그 길엔요 언제나 선생님의 음악이 저와 함께였어요. 선생님의 음악 들으며 그 음악에 영감 얻으며 남자 옷에 열린 많은 길을 즐기며 포기할 수 없는 나의 길을 걸어 내가 그린 그림이 이제 세상에 길 위에 그 집이 세워지고 숨쉬고 생활하기. 고개를 들어봐 더 이상 꿈이 아냐 눈앞에 펼쳐지네. 그곳의 세월을, 그곳의 인생을, 그곳의 모든 걸, 내 모든 걸 담고 싶어서 그 길을 걸었죠. 프로스트.
프로스트.